소비에 한계가 있나요?
<laughs> 월급을 다 갖다 박으셨어요?
더 투자를 하고 싶으니까 그
마이너스 통장도 했어요?
비투예요?
여자친구 생기면 이제 다 날려 먹을 거예요, 노후자금?
다 쏟아 부어야지.
네, 저는 연세금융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마린 계장입니다.
저는 동탄 호수 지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유효범 계장이라고 합니다.
준법감시실에서 일하고 있는 이성신 계장입니다.
저는 삼성 디지털시티 지점에서 일하고 있는 김다정 계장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 이렇게 네 분이 모이신 이유가 필요한 은퇴자금이 얼마인지 같이 얘기를 나눠보려고 네 분을 모셨어요. 필요한 은퇴자금 십억이 이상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는 분들은 조명을 온 해주시면 됩니다.
오.
다 십억은 넘어야 되죠?
최소, 최소 십억 이상.
얼마 정도가 필요한 것 같으세요?
저는 십억.
딱 십억이요?
딱 십억? 딱 십억 주면 은퇴하실 거예요?
네.
아, 정말요? <laughs> 단호하네?
저는 그냥 흔하게 생각할 수 있는 치킨 창업을 한번 제가 찾아봤어요. 한 일억이 좀 넘게 든대요. 치킨집이 이제 살아남을 확률이 열 개 중에서 여덟 개가 망한대요. 근데 만약에 내가 한번 차렸어. 근데 일억이 들었어. 망했어. 칠 점 팔 기 도전을 해야 될 거잖아. 그 정도 이제 창업 비용이 몇 번씩 들어가려면은 십억 이상은 필요하지 않나.
음.
근데 요즘 또 생각해보면은 집값도 너무 비싸고 해서 십억은 있어야 되지 않나, 넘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파이어족에 대해서 책을 좀 봤었거든요, 전에. 일 년에 쓰는 자금을 스물네 배가 있으면 조기 은퇴를 해도 된다는 논리래요, 그게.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일 년에 이천만 원만 쓸 수 있다면 오억만 있어도 은퇴를 해도 된다는 거거든요. 하지만 파이어로는 못 살 것 같아요.
일 년에 어느 정도 쓰셔야지 적당하실 것 같으세요?
그래서 저도 그걸 계산을 해보려고 했는데 삼천은 쓰는 것 같은데? 약간. 아니, 그럼 몇, 얼마 정도 쓰세요, 일 년에?
소비에 한계가 있나요?
아, 좋은 말이다. 훌륭하다. 그러면 은퇴 자금은 얼마 정도로 생각하세요?
최소 십오억 이상?
최소 십오억이요?
왜냐면 네. 제가 아직 미혼인데 네. 결혼하는 비용이랑 뭐 집 구하는, 집 사는 비용, 그리고 뭐 자녀를 낳는다면 양육비랑 그런 거 다 했을 네. 때는 은퇴 못할 것 같더라고요. <laughs> 십오억 이상은 있어야 좀 먹고 살만하지 않을까.
몇 년 차세요?
저 오 년 차요. 저는 은퇴할 생각이 없고 그냥 지금 매달 들어오는 월급이 너무 소중하고 어, 정년까지.
정년까지?
네.
그 전에도 한 번도 없었어요? 막 좀 힘들 때 삼 년 차 이때 좀 힘들지 않아요?
아, 그때 한번 왔... 아, 그때 한번 왔죠. 네, 그때 한번 아, 이직을 할까 했는데 쉽지 않더라고요.
맞아요. 이직 쉽지 않아요.
그래서 있는 자리에 감사하며 열심히 다니자. 네.
계장님은 은퇴 생각 있으세요?
저 한 삼 년 차 때 진짜 그만두고 싶었는데 <laughs> 지금 영업점을 되게 좋은 데로 와서 여기 지점에서 정년 퇴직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저도 행복해요.
아,
<laughs> 행복하시죠?
행복하죠?
되게, 되게 짜고 치는. <laughs>
이제 정확히 얼마를 뭐 어떻게 운용하겠다 이런 건 아닌데 네. 좀 단기적으로 모으는 거는 이제 뭐 예적금이나 파킹 통장하고 결혼자금, 주택자금 이런 거 모으고 뭐 노후자금, 그리고 뭐 자녀까지 생각한 이제 그런 자금들은 보험사 상품이나 아이알피, 그렇죠?
우리 광고 찍나 지금? <laughs>
금융 상품이랑 이제 비율 좀 다르게 해서 그냥 모으겠다.
아, 그럼 투자는 따로 안 하시고 그냥 일단 모으는 걸로만 생각하세요?
투자는 따로 안 하고 있어요.
지금 시...
안정추구형이에요? 오 등급이에요?
안정추구형이에요.
어, 진짜요?
안정추구형이에요?
원금이 보장돼야 돼요.
어머 미치겠다. 어떡하면 좋아. 그럼 투자를 한 번도 안 해봤어요?
한 번도 안 해본 건 아닌데 저는 그 신경 쓰이는 게 싫어가지고 음.
아...
투자를 좀 해보셨을 것 같아요.
저는 그래도 공격형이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완전 공격형은 아니고 공격형.
계장님은 적극 투자형 정도는 되나요?
아, 저도 안정추구요.
안정추구형이에요?
잠깐 공격형으로 갔다가
네.
아,
파란색이어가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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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뺐어요. 네.
저도 이제는 안정추구형이에요. 네.
노후자금이 있나요, 일단?
없죠.
없죠. 열심히 다녀야죠. 그래서.
이제 아직 저희가 노후자금 은퇴를 생각하기에는 조금 이르지 않나요?
대부분이 다 그렇게 좀 단기적으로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팀장님도 한 십 퍼센트는 어, 그냥 노후자금으로 없다 생각하고 어, 넣으라고 하시더라고요. 어, 저도 그렇게 하고 있고. 오.
부모님이 뭐라도 좀 물려주시지 않을까요? 라는 생각. <laughs>
아, 내가 모르는 뭔가 있으실 거다.
영상 편지 한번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엄마, 아빠.
<laughs> 한 번은 그 저희 복지카드로 한번 살아보자 생각을 했었어요.
네. 아.
아,
저도 근데 이 생각 해봤어요.
한참 투자를 열심히 했었을 때가 있었어요.
월급을 다 갖다 박으셨어요?
더 투자를 하고 싶으니까 그...
마이너스 통장도 했어요?
비투예요?
아니 아니 <laughs> 아니 근데 팔월 달에 입행을 했기 때문에 이제 삼 개월 이상이 돼야 신용대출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한 한 달 정도 했는데 한 달 정도까지는 그래도 상승률 또 보면은 아 그치 내가 버틸 힘이 생기게 하는데 점점 <laughs> 얘가 이제 파란색으로 바뀌게 되면서 먹지 않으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스트레스가 또 쌓이니까 경험은 해봤으나 극단적은 좀 어려울 것 같고 충분히 맛있는 거 먹으면서 또 적당량을 저축하면 되니까요.
계장님은 얼마나 저축?
오십 퍼센트는 지금 하고 있고 저도 한 몇 달은 지금 복지카드로 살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대략 저 어느 정도는? 절약을 하려면은 조금만 쓴다가 아니고 나는 아예 안 쓴다라는 걸 하고 어쩌다가 불가피하게 쓴다 이렇게 돼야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여기서 누가 제일 저축 많이 할 것 같아요? 우린 아닌 것 같고 일단.
쉽지 않죠.
<laughs> 어, 안 돼, 안 돼.
계장님.
음...
어, 어떠세요? 얼마나 하세요?
저는 한 칠십 퍼센트는 하는 것 같아요.
칠십 퍼센트 어떻게 해요? 칠십 퍼센트 어떻게 해요?
입행하고부터 현재까지요?
맞아요.
오.
지금은 또 여자친구도 없어요.
어.
그러면 모을 수 있죠.
어, 그렇죠. 그래서 주변에 좋은 분이 있으면은 개인적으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많아요. 저 많아요.
궁금한 게 여자친구가 만약에 있으면 저축을 얼마나 예, 하실 수 있으세요?
있으면, 있으면 이제 많이 내려가지 않을까.
마이너스 통장 가능합니까?
마이너스 통장 가능합니다.
어, 내가 오늘 연결해줄게. 잠깐만 있어봐.
월급 다 쏟아붓겠습니다.
아, 야, 자세가 되어 있다.
안 돼요, 계장님. 그러면 안 돼요. 안 돼요. 따로 잠깐 그 시간을 좀 갖고 올게요. 네.
계장님 있어요? 가장 큰 소비?
동생이 지금 학교 다니는데 네. 제가 한번 등록금을 내준 적이 있어요. 그게 오백이었어요. 네.
그냥 내주신 거예요?
이 자리를 위해서 제가 냈나 봐요. 지금 얘기하려고.
아, 무슨 말이야. 사실 크게 한 방 지른 거는 뭔가 많이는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저 대학원, 대학원단 이제 입학금이 칠백 얼마였거든요. 크게 한 번에 쓴 거 있으세요?
다들 뭔가 되게 같이 소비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가방 샀어요.
아.
네.
어, 그게 제일 남는 거 아닌가?
그게 제일 남죠.
어.
다 정년 퇴직할 거예요?
정년이 몇 살이죠?
오십, 만 오십오 세. 응.
아. 저 원래 오십오 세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어때요?
어, 저도 오십오 세까지, 정년까지.
오십오 세요?
저는 오늘 얘기 나누고 나서 계장님 이야기가 제일 인상 깊었는데 되게 계획적으로 어떻게 어떻게 되게 좀 소분을 잘 하셔서 집에 가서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제일 연장자여서 뭔가가 많이 있어.
여자친구가 없어서 그래요.
여자친구 생기면 이제 다 날려 먹을 거예요, 노후자금?
다 쏟아부어야지.
아, 너무 웃겨.
어.
아, 진짜 재밌다.
계장님의 여자친구 유무 여부에 따라서 소비가 완전 바뀔 것 같아서 좀 궁금하긴 하네요.
맞아요. 이분의 미래가 좀 궁금하다. 저는 확실히 아직은 은퇴에 대해서 생각하고 싶지 않고 그냥 욜로하고 싶은 것 같은데 남자친구가 잘 대비해 놨을 거예요, 우리 노후. <laughs> 이분처럼.
그럼 저희는 만 오십오 세까지 열심히 다니는 걸로.
네.
저 아직 이십 년쯤 남았어요, 그럼 우리.
그렇죠.
이십 년 후에 봐요.
네.
눈물이 날 것 같네?